대통령 체포 직전 3일 동안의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월 13일 법사위 전체회의입니다. 형사소송법 제110조 해석이 논란이 됐습니다. 유상범 간사가 책임자 승낙 없이 군사비밀 장소에 강제로 들어가는 것이 적법한가 이렇게 물으니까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적법하지 않을 수 있다. 책임자 승낙 없이 영장을 집행하려는 시도를 막는 경호처 행위가 적법할 수 있나 이렇게 물으니까 그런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날인 1월 14일에 그 유명한 딱풀 공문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당시에 공수처는 우리가 물어볼 게 있다 이런 식으로 불렀습니다. 공수처에 갔더니 도장을 갖고 오라. 본인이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 협박으로, 심지어 경비단장이 직접 찍은 게 아니라 공수처 직원이 찍은 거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어요.
동석한 경찰 공무원이 55 경비단장 측으로부터 인장을 건네받아서 경비단장이 지켜보는 가운데
동석한 경찰은 그럼 어디 소속입니까? 경찰청 소속입니까? 아니면 공수처에 파견 나와 있는 분이에요?
국수본의 그 경찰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이거 권위주의 시절에요. 수사기관에서 수사할 때 책상 위에 수갑 올려놓고 조사하던 거랑 그거보다 더한 거예요, 이게 지금. 바로 다음 날인 1월 15일에 대통령 체포합니다. 공수처는 출범 초기에 인권 친화기관이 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던 기관입니다. 접견 금지했죠. 서신도 금지시켰죠. 강제구인까지 시도를 했습니다. 2025년 대한민국에 어떤 수사기관이 이렇게 강압적인 행태를 보입니까? 그리고 현직 대통령한테도 이런 식으로 하는데 다른 피의자 참고인들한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래놓고 공수처는 대통령 구속영장 청구한 날에요. 소고기 와인 파티 벌였습니다. 그 당시에 공수처의 부당한 수사에 항의하면서 분신 시도했던 시민이 사경 헤매고 있던 상황입니다. 그게 아니라도 자신을 임명한 대통령이 지금 거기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해놓고 마음이 무겁지 않습니까? 그걸 직원들이랑 자축하는 게 맞아요?
굉장히 이때까지 지금 반복적으로 얘기된 부분인데 간단히 소명드리겠습니다. 체포영장의 집행과 관련하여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은 법조인이라면 다 당연히 그렇게 해석하는 당연한 조항입니다. 저 공수처장은 그 체포영장의 집행에 있어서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한 번도 해석을 달리하거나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55 경비단장의 허가를 받은 건 경호처법에 의한 승낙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문구를 지금 의원님도 정확하게 보실 건데 군사기지법상에 우리는 승인을 한다, 그런 취지입니다. 불상사를 막아야 된다는 절박한 심정에서 군인들이 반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유혈 사태를 방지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보았고, 긴박한 시간 속에서 저희들이 그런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신청한 서류에다가 첨부 형태로 했는데, 공수처장이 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그 절박한 순간에 얼마나 저런 문서까지 어떤 만들면서 승낙을 받으려고 했는지 그 노고의 어떤 치사 대상이 될 수 있지, 그것이 문서를 갖다가 딱풀 딱풀 공문이라 하는 그런 비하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17일 날 저녁 모임을 했습니다. 음주한 게 아닙니다. 수사기획관 같은 경우에는 구속영장 실질신문을 위해서 그때 50여 장이 넘는 PPT를 만들어 저녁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저희들 직원들한테 밥 한 끼 못 사주고 그다음에 제가 와인 한 잔 따라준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요한 업무를 수행하느라 제대로 술을 마시지도 못하는 자리였습니다. 저는 그러한 부하 직원들을 격려하는 자리에 대해서 한치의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아니, 가만히 이야기 좀 들어봐요. 예, 예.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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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원님 말씀하세요. 제가 말이 안 되는 부분을 말씀해 주세요.
아니 와인 술이 아니라는데 뭘 들어요 더 이상?
아니, 제가 법률적으로 설명드린 부분에 대해서 혹시 오해의 소지가 있다면 제가 말씀드리.
자, 차장님, 알겠습니다.
와인이 도수가 16도예요, 16도.
말씀을 법원에.